안 되죠, 여봐.
예.
구상구네?
7명.
아, 아까워.
땅콩이 좋다고 했는데 왜 땅콩이가 거짓지? 아, 땅콩이 하는 게 좋은데.
나는 구르기가 되고 싶은데.
땅콩이 됐으니까 이제 말 똑바로 해야지. 아, 혀 짧은 소리기 더럽게 했는데. 야, 문 언제 열려?
7구임.
2kill을 연타인데. 오, 게임 나가질 뻔했네.
그거 문 20초 뒤에 열려요.
안녕, 땅콩자님. 저도 땅콩이가 좋아요. PC방에 애들 갇히겠다.
PC방?
어영군 AB 붙어있어요.
<laughs> 치고 있네. 나이스.
땅콩이 할자.
그리고 땅콩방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가면 화장실 보일 거예요. 화장실에서 쭉 가면 굴사 있어요.
할배 있는 것 같아요.
굴사에 2명, 갓 1명이, 죄수 1명.
네. 할배 있어요.
알아요.
아. <laughs>
누가 땅콩방에 있는 것 같다. 어느 놈인지 잘 모르겠다.
땅콩방에서 나와서 왼쪽으로 꺾으세요.
거기 어디 있냐?
화장실 가세요.
땅콩방에 애들은 타대하고 갈게.
한 명이요, 두 명이요. 발전기 하나.
요즘 것들은 다 간팅이가 부었어. 애들TV가 무섭지도 않니?
애들TV?
가요.
나 때는 말이야.
어, 뭐야, 세 명이네.
수류탄 피해. 아프지도 않죠? 스피드만 빨라져.
어디 있냐?
한 명 탈출.
아이고, 구르기 방이고.
어? 이걸? 안녕. 내가 뭐야?
나는 내 주인을 찾는다.
한 명 위에.
아니, 어디 있지? 아까 가드 지나갔다.
저 이번 주 문 잠가주실.
서포트를 못하겠어요. 굴사에 가라니까 굴사에 안 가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쏘지 마봐요.
가요.
아니, 쏘지 말아봐요.
1 out of 5 generators activated.
아니, 제 주인 될래요?
저 2tier 갑니다.
여기요.
2tier요.
찾았다, 찾았다.
나는 나를 키울 사람을 찾는다. 사람이 아니라 인간이구나. 어? 찾았다. 아니구나. 땅콩이구나. 사람인 줄 알았는데 땅콩이었네. 여기요.
불사 나가서
여기요.
댕댕님 가라!
여기요.
좀비 없어?
여기요.
아니, 잠깐만, 사고 없어?
주인이 될래요? 주인?
사고 좀비 되면 안 돼?
주인 되면 제 주인 저 키울래요?
키우면 안 돼요? 이 좀비 점점 다가오는데? 저 그냥 같은 팀 하면 안 돼요?
키울래요? 저 키울래요?
저 키우면 안 돼요? 아, 이 안사장님.
야, 키울 거야 말 거야.
안사장님. 키울 거야, 키울 건데.
아,
제가 나 놀려.
나 안 죽였지, 안 죽였지, 안 죽여.
도박해.
안 죽였어.
무서워 죽겠어.
쟤 안 죽여, 안 죽여.
그럼 제가 님 지켜드릴게요.
Danger. Light
좀비
내가
containment zone
없어?
너를
overall
야, 이
지켜드릴게요.
저
친구도 죽여.
decontamination in T-minus 10 minutes.
재수는 뭐야? 저 재수는 죽일 거야.
친구는 뭔데?
아, 잠깐만, 재수가 헷갈려.
주인 아닌 놈은 다 죽일 거야.
<laughs>
나 아니야.
야, 가드 오는데요?
제발 봐줘.
그 과학자 탈출하고 있거든요.
잠깐만. 아이?
나 좀비 그거 키워줘.
이거 빵모자 써가지고 저 안 보이는데 문 좀.
같이 가자. 나 어차피 이거 각자 카드밖에 없어.
어. <laughs> 멍멍. 야, 안 보여.
비게이트.
<laughs> 님 어딨어?
과학자 탈출하고 있는데
<laughs> 나 어딨어?
가고 있어?
아, 여기구나.
가자. 같이.
멍멍.
나는 어차피 망한 것 같아.
멍멍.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멍멍.
그 BL배 좀 올려주실 수 있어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난
L배를 AL배랑
누구를
댕댕이랑 같이 갈 거야.
BL배.
제거할까요? <laughs>
79님.
저는 진짜 사람입니다. 봐봐요. 저는 이거 못한다고요.
멍멍.
같이 갑시다. 근데 4명
멍멍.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India
올라가던데. 아니야, 같이 막을래요?
뭐야?
2, has entered the facility.
아, AL배 올려달라니까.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어, 잡았다.
막으실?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아, 멍멍.
같이 막을래요?
destination. Awaiting
잡았어, 잡았어.
님이랑?
멍멍.
recontainment of
자고,
저거 10명이요.
4 SCP subjects.
과학자 2명, 기계수 1명, 혼자 넣고.
같이 막을래요? 먼저
누구 왔을까요? <laughs>
오케이.
핵.
Alpha warning.
언 놈이야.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The underground
저 아무것도 못해요.
핵방 내려가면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be detonated in T-minus 90 seconds.
저가 가겠습니다.
땅콩이, 땅콩이.
가다가 나 댕댕인 줄 알고 그냥 나 죽이겠다. 그냥 같이 갑시다.
네.
근데 쌍댕이에요?
멈춰라.
Detonation cancelled.
쌍댕이는 아니에요.
Restarting systems.
존자예요.
다구님은 어디 있어요?
어.
여기 79 있던데 저 총 들게 해주면
응.
개슬라지 좀 해야겠다.
안 돼요? 반란 일으키게 같이 죽이면 안 돼요?
네. 그럼 가드 없애는 거예요.
하지 말자.
<laughs> 제가.
가드 바로 옷으로 가죠?
네.
반란이다 나는.
재수는 반란이다.
근데 나 여기 요거밖에 없어서 못하는데.
<laughs> 저 멀리 누구?
앞에 가드!
아씨.
지상 1게이트 그거에 MTF 있는데
야, 잠깐만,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어, 레이 건! 아, 나 죽는다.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야, 레이 건 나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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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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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안 돼!
어, 안 죽었는데?
님의 주인님이
<laughs> 제 주인님 어딨어요?
여기요.
제 주인님 어딨어요?
<laughs> 여기요.
주인님 어딨어?
<laughs> 여기 있어.
<laughs> 아무,
<laughs> 나왔겠지?
왜 죽었어?
나왔을 거야.
아니, 내 주인님 어딨어? <laughs>
이 카메라 보라고.
아니, 내 주인님 어딨어? 아니, 잠깐만, 주인님 어딨어? 이렇게 가져갔어. 아니, 주인님 어딨어요?
준수랑 탱
아니, 주인님 어딨어요?
<laughs>
주인님이 사라졌어. 주인님이 사라졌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내 주인 사라졌어. 뭐야, 주인 죽었어요?
주인 미국 간 것 같아요. 안 보여요.
<laughs> 죽은 거 같... 아니, 이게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 보니까 할배한테 죽은 거 같은데.
이건 할배 때문이야.
아, 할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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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왜 죽여? 내 주인인데 왜 죽여?
아, 그래도 간 흔적은 남았네요. 뭐야, 가드. 몇 번 키나 했네.
새로운 주인을 만나야지. 내 주인이 될 뿐.
나머지 4명에다가 지상에 2명 있는 것 같아요.
4명 뭐뭐예요?
<laughs> 주인은 어디가? 주인이 죽었어.
4명 뭐뭐예요?
주인이 죽었어.
3명 어디냐고요?
MTF 4명이에요?
아니,
아니, MTF 4명이에요?
네. 네.
내 성곽을 사용.
그리고 2명은 지상에 있는 것 같고, 나머지 2명은 지상 2명 내려오는 것 같아요.
한 명 빵모자 있어요.
아, 올라갔네. 지상에 일단 2명 있고,
A게이트 문 좀 열어주세요.
네. B에 있어요.
A게이트. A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위에 2명 있어요, 아마도. 3명인지 봐주세요.
누구 있다, 밑에.
카오스. 카오스래요. 아, 아니, 할배네?
어? 어?
야, 잠깐만. 야, 나 죽이지 말아봐.
MTF 레이건 켜길래 포탈 타고 왔어요.
야, 잠깐만. 나 죽이지 말아봐. 야, 쏘지 말아봐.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말아봐. 야, 나 키울래?
가우스 안 왔죠?
예, 댕댕이 키워요, 일단.
야, 쏘지 말라고, 이 자식아. 야, 레이건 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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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살려줘. 나 이제 진짜 죽는다.
댕댕이 진짜 댕댕이 죽는다.
아, 살려줘, 살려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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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쁜 인간들.
댕댕이 피 몇이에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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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요.
<laughs> 아니, 주인 좀 대줘. 아니, 죽이지 마봐. 야, 나 죽는다.
잠겼죠?
야, 나 죽는다.
잠겼죠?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죽었죠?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고.
안 돼!
안 돼, 댕댕이.
아니, 내 주인 어디 갔어?
댕댕아!
SCP-939 contained successfully.
아니, 주인 어디 갔어?
댕댕아!
India 2.
너 때문에 겨우 살았던 내 친구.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우리 친구 댕댕이.
우리 댕댕이가 저 MTF 두 명한테
아니,
할아버지 왜 안
죽었어요.
아니, 주인 왜 죽었어요?
우리 저 MTF 두 명을
죽었어요?
애디부두며 이름 뭐야?
복수합시다.
이름 꼭